이건 무엇인가요?
자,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 방학 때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볶음밥이에요. 저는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볶음밥이라는 걸 사봤어요. 인스턴트 볶음밥이라는 걸.
<laughs>
절대 안 사는데 요새 또 물가도 너무 비싸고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방학 되면 우리 엄마들이 고민이잖아요. 하루 뭐 두 끼 아니면은 세 끼를 먹여야 되잖아요. 삼시세끼에다가 뭐 때 되면 간식도 줘야죠. 그런데 한 끼 정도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. 뭐 해보니까 아 너무 좋더라고요.
음,
간편하고 또 이게 저는 애슐리 거를 처음 사보거든요.
음,
어 근데 이게 어, 맛도 너무 좋은 거예요. 가격도 너무 착하고 진짜 킴스에서 이게 세일할 때가 있어요.
얼마야?
그래서 뭐 여섯 개 사면 구천구백 원이었나? 칠천구백구십 원이었나? 나 그래요. 그러면 하나에 칠백 얼마 꼴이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.
맞나? 일단 생각은 잘 안 나지만 하여튼간 가격도 싸고 맛도 있고 어, 너무 괜찮더라고요.
네, 이거 협찬받은 거 아니에요. 돈 주고 산 거예요.
음, 내 돈 내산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진짜 요새는 장보기가 무서울 정도로 다 물가가 비싸요.
그지?
진짜 몇 개 안 담았는데 이십만 원이 훌쩍 넘어요. <laughs> 거기다 고기까지 사면 한 삼, 사십은 하는 것 같아요.
어휴, 어이구.
근데 그 고기가 한 달치를 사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아, 많이 비싸더라고요, 요새. 너무 살기 팍팍하고 힘들어요. 음. <laughs>
와, 씨. 자, 파를 먼저 하네?
자, 왜냐면 아이들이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
아니, 파를 먼저 굽는다고.
<laughs> 어, 일단 그래도 이걸 본연의 맛을 해도 되지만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파기름을 내요. 항상 백종원 아저씨가 볶음밥 할 때 파기름 내잖아요.
음,
그러면 이제 파의 풍미가 요리의 맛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준다 하더라고요.
음,
또 파는 항상 집에 있으니까 기름과.
음,
음, 그래서 일단 좀 파를 기름을 내주고 난 다음에 볶아요. 이게 볶기 하기도 되게 간단해요. 보면은 전자레인지에도 돌릴 수도 있고 후라이팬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.
음.
그리고 진짜 딱 일 인분 양이에요. 일 인분.
<laughs>
저희 아들 한 번 해줬는데 진짜 혼자 먹기 딱 좋은 양이더라고요.
음,
어, 밥도 괜찮더라고요. 제가 한 숟갈 먹어봤는데 우리 아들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.
이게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
어, 파냄새.
그래서
우와, 신기하다.
이렇게 돼 있어요. 너무 괜찮더라고요.
우와.
얘는 좀 뭉쳐있는데 하다 보면 되져요. 그냥 가성비 갑이에요. 많이 추천해요.
거의 다 되고 있군.
근데 여기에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다 이렇게 거의 다 볶아졌잖아요. 근데 불맛을 내고 싶다. 그러면 좀 누룽지를 만들어요. 왜 볶음밥집에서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얘가 좀 눌러볼게.
<laughs>
그러고 나서 다시 떼서 또 한번 볶는 거 한 두세 번 반복하면 조금 더 맛있는 볶음밥이 돼요.
어, 이거 어디서 알았어?
그냥 하다 보면 돼요.
오,
어, 이렇게 해놓고서 좀 기다렸다가 약간 밭에, 겉, 밑에가 바삭바삭하게 되면 다시 또 뒤집고 또 다시 또 바삭바삭바삭하게 하면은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
그래, 계속 볶아봐.
그래. 이?
어, 파는 게 장난 아니다.
그러면 이렇게 보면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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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누룽지처럼 해졌죠.
어,
그러면 다시 한번 뒤집고 하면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이제 끝.
한 입 먹어봐.
됐어. 한번 먹어볼까? 뜨거우니까.
조금만.
진짜 먹어볼게. 음, 맛있다.
맛있어? <laughs> 맛있어?
음, 맛있어. 음, 이 정도 이 가격이면 아, 진짜 맛있어요.
최고야?
최고예요. 음,
음, 그래. 맛있게 먹자.
그래.
안녕.
안녕.